한 주를 달려왔습니다. 기억도 잘 나지 않을 만큼 바빴던 시간, 어느새 금요일입니다. 할 일을 다 끝냈다고 느끼진 않지만 이쯤에서 한번 멈추어 그래도 여기까지 왔구나라고 스스로를 인정해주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좀 더 잘했어야 했는데 왜 그때 그 말을 했을까? 왜 더 열심히 못했을까? 하는 생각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런 생각들이 마음을 무겁게 하고 스스로를 작게 만들기도 하죠. 하지만요, 오늘만큼은 다른 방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충실히 살아내려 애쓴 자신을 고맙다, 수고했다, 잘 버텼다, 이렇게 안아주는 하루 말이에요. 마음에 담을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라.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완벽했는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진심을 다했는지를 보십니다. 사람의 기준은 성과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기준은 성실입니다. 오늘 내가 기댈 수 있는 이 진리는 결국 내가 해낸 크고 작은 수고들이 하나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약속입니다. 오늘의 다짐입니다. 오늘은 충분히 잘했어라고 스스로를 인정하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번 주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냈습니다. 비워진 에너지를 탓하기보다 쉼이 필요하다는 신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더 단단한 나로 일어나기 위해 오늘은 잘 쉬는 것까지 하나님의 계획이라 믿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 속에서 놓친 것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붙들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결과보다 마음을 보시는 주님, 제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다는 믿음 안에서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마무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삶의 속도를 늦추며 주님 안에서 숨을 고르게 하시고 다가올 주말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